우리도 대기가 세 명이야. Hi. 임신 중에 약 조심해야 하는 건 다들 알잖아. 근데 시험관 하는 사람들은 시험관 과정부터 약을 조심하게 돼. 과배란 때는 난자질에 영향 갈까봐 조심, 이식하면 착상에 문제 될까봐 조심, 그러다 임신하면 이제 임신했으니까 조심. 그래서 약을 제한하는 기간이 생각보다 길어. 염색 파마까지 조심하는 사람들도 많아. 다 해도 괜찮다는 말도 있지만 혹시 모르는 마음인 거지. 그래서 나도 시험관 시작 전에 아픈 거 싹 치료하고 건강검진 다 받고 그런 거야. 그래서 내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사실 내가 지금 담이 지대로 걸렸기 때문이야. 근데 약도 못 먹고 생으로 견뎌야 하기 때문이야. 심지어 차 수리 맡겨서 오늘 뚜벅이야. 버스는 진짜 몇 년에 한 번 탈까 말까 하는데 그게 하필 오늘이고 이렇게 흔들리는 건 내 예상에 없었어. 오늘도 난임 친구들 진짜 화이팅이야!